교재 팔십일 페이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로부터 백삼십육, 백이십 절까지 말씀은 명철과 희락의 원천이자 심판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 노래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원수, 스승, 노인보다 더 지혜롭고 명철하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백이십일 절로부터 백삼십육 절까지는 공의와 정의의 원천이자 빛과 생수의 원천인 하나님의 말씀에 관하여 노래합니다. 시인은 주님의 은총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는 주의 말씀을 배우는데 큰 기쁨을 느끼고 있기에 말씀에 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나 동료들과 이웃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시인은 시냇물처럼 눈물을 흘립니다. 위 목사님께서 이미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요, 시편 백십구 편은 알파벳 순에 따라서 여덟 절의 말씀씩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덟 절의 말씀 각 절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상응하는 단어가 꼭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말씀도 들어 있고요, 율법, 율례, 규례, 증거 뭐 이런 말씀들이 하나씩 꼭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의 대용어들을 보면서 우리는 질문을 하나 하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사랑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혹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부분적으로만 사랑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은혜의 말씀, 증거의 말씀은 너무나 사랑하는데 율법, 법도, 규례, 계명과 같은 말씀은 지기 힘들고 곤비한 짐인 것이 아니냐는 것이죠. 이 시편이 쓰여진 시기에 아직은 신약 성경이 없던 때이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성경 말씀은 아마도 레위기나 신명기와 같은 율법서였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시인은 전체 말씀을 내가 사랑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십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주의 법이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청년부 시절에 한 청년이 저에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은 늘 하지 말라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행복한 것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좋은 건 다 하지 말라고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청년부 시절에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 또한 어느 선부터가 죄예요? 어디까지는 괜찮고 어디부터는 안 괜찮아요? 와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딱 구원받을 만큼만 지키고 그 이상은 내 맘대로 살겠다라는 마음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인은 마음으로 율법을 사랑하는 것은 포기하고 그냥 입으로만 율법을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경멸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음 없는 순종 하나님께서 바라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말씀에 피하지 않고 직면해야 합니다. 또 말씀에 변명하지 않고 동의해야 합니다. 율법은요, 계명은요, 또 하나님의 규례는요, 우리가 죄인인 것을 밝히 드러내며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지적하여 줍니다. 우리 자신이 아닌데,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인데 남들과 비교해보니 나는 썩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우리 마음속의 변명을 이 하나님의 율법은 다 쳐서 깨부시고 결국에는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오 주님, 나와 같은 죄인이 없습니다 라는 그 한마디가 터져나오게 만든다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결국에 율법은 우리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내가 어찌할 수 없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자리로 인도하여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게 하여 줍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붙들어서 그분의 피로 씻김받는 바로 그때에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던 그 손가락을 거두고 다시 하나님께서 의도하셨던 율법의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 우리의 인도자, 안내자가 되어줍니다. 율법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까지는요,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하는 정죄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피로 씻김 받자마자 율법은 우리 삶의 안내자, 보호자가 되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백오 절의 말씀과 같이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또 율법이 우리 삶의 길을 내고 빛을 비춰주는 안내자의 자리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또한 율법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줍니다. 백십사 절의 고백처럼 주는 나의 은신처요 나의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 몸부림칠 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나의 인도자이자 나의 보호자임을 경험하게 될 때에야 우리는 온 말씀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사로 의로워졌던 자도 이렇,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였다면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의로워진 우리는 얼마나 더욱 말씀을 사랑해야겠습니까? 잘못된 신학을 가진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용서를 받기까지는 율법이 필요하지만 그 이후에는 율법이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회개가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파들이 이러한 자들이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신학입니다. 율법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회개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양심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어서 양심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통로가 되도록 이끌어줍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복음만이 아니라 율법까지도 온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도자 되어줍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온 마음으로 전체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지요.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인도함 받게 하소서. 말씀을 통해 인도함 받게 하소서. 지금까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인도자가 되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나를 구체적으로 인도해 나갈까요? 무엇보다도요, 나를 지혜롭게 함으로써 나를 인도해 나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기대와 달리 당장 내가 무슨 선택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갑니다. 구십구 절과 백 절 보면은 이 사실이 잘 나와 있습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명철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지혜와 명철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암기를 잘하거나 학습을 잘하는 것과는 다른 종류의 능력입니다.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문제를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 더 나은 판단을 할 수 있는 판단력에 가깝겠지요. 이런 지혜는요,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요, 내가 사는 세상과 성경이 말하는 세상이 같은 세상임을 아는 데에서부터 나옵니다. 당연히 성경의 세계와 내가 사는 세계를 다른 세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 있습니다. 아, 물론 성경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지만, 아유, 사는 것이 실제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성경이 말하는 지혜 속에서 아주 멀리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세계가 곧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같은 세계야, 내가 사는 세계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참으로 성경적인 의미에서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죠. 구십구 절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읊조린다라는 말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성경을 끊임없이 먹고 마시면서 성경이 보여주는 세계 속에 젖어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해주는 세계, 성경이 보여주는 세계가 어떤 세계이지요? 선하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입니다. 온전한 주권을 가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세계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실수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또 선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세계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입니다. 이것을 알고 살아갈 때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이지요. 그리고 무엇이 가장 좋은 선택인지 몰라 어려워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중압감 속에서 괴로워할 때가 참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희귀성 난치병으로 고생하고 계시다가 이 치료가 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병이 더 극심해져서 어, 마음을 괴로워하고 있는 한 분을 심방하였습니다. 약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아니면 약 치료보다 열 배가 더 비싼 재정 부담이 큰 주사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선택의 기로 앞에서 매우 극심히 눌려 계셨습니다. 그때 같이 기도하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집사님, 어떤 선택이 더 나은 선택인지 모르겠네요. 그러나 어떤 선택을 하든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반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제가 A로 가야 하나요? B로 가야 하나요? 하나님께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데 내가 너를 참 사랑한다. 너는 나를 신뢰해 주겠니? 라고 말하실 때가 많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요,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분명한 것은요, 두려움 가운데 선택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내리든지 그것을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함 가운데 선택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한 가운데 선택하면, 믿음 가운데 선택하면 믿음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협력하여 주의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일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집사님과 이 말씀을 나누면서 이 말씀을 나누던 때가 이 말씀 속에 있는 세계가 이 집사님의 세계가 되는 순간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 주시는 평안함으로 마음이 찾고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 가운데 함께해 주셨던 것이죠. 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장 어떤 길로 가야 할지를 보여주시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요, 문제 해결보다, 문제 해결 그 자체보다 우리가 지혜로워지는 것에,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에 더욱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입니다. 어제 이 집사님으로부터 문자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제가 심방 이후로 마음가짐이 달라졌어요. 기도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이라고 믿으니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이 집사님은 이 고난의 순간을 통하여 더욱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경의 사람으로 빚어지게 된 것인, 빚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말씀을 통해 우리를 더욱 지혜로운 사람으로 빚어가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무엘상 십사 장을 보면은요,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다가 기진맥진해진 요나단이 꿀을 찍어 먹고 눈이 밝아졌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처럼 시편 백삼 절, 오늘 우리가 읽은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오늘 말씀은 주의 말씀이 다는데 꿀보다도 더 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 바깥에 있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화학작용을 일으켰다는 말입니다. 군대에서 책을 못 읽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 성경이 너무 그리워서 성경 말씀을 읽고 싶어서 시편 성경을 잘라가지고 그 포켓에 넣어서 틈틈이 틈나는 대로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힘들고 괴로웠을 때 읽던 성경이 얼마나 달콤했는지 그 기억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능력, 이것을 경험해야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말씀으로부터 주어지는 힘과 능력, 위로를 경험하지 않으면 그저 성경을 읽어도 교리적인 지식만을 얻을 뿐입니다. 물론 교리적인 지식은 너무나 중요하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지식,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보배로운 지식입니까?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이 내게 비추어져야 하지요. 예수님께서 그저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다라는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이 지식이 내게 깨달아질 때에 그 말씀이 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능력이고 권능이고 힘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릴 때에 그때라야 그 말씀을 통해서 힘과 능력이 공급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바깥에 있는 말씀이 그저 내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만 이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백이십오 절입니다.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백삼십오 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께서 말씀의 빛을 비추어 나를 깨닫게 해주시라는 간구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Illumination of the Holy Spirit, 성령의 조명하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백삼십 절이 이것을 아주 아름답게 표현하는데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 바깥에 있는 말씀을 나와 연결시키고 내 바깥에 있는 말씀의 세계를 나의 세계로 연결시켜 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눈을 열어달라고, 성령님 내 마음의 눈에 빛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참 놀라운 일입니다. 무엇이 놀라운 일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또 말씀이 묵상되는 자리에 임하여 주십니다. 말씀에 빛 비추어 주십니다. 그리하여 나와 말씀을 연결시켜 주십니다. 아내가 출산을 할 때 분만실 앞에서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비명소리가 나는데 마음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때 읽었던 말씀이 마가복음 육 장이었습니다. 제자들이 폭풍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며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다가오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때 말씀의 상황과 내 상황이 포개지면서 폭풍 앞에 있는 제자가 내가 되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사라지지 않던 마음의 풍랑이 사라지고 고요하고 잔잔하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부어지는 힘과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꼭 내 상황에 맞는 말씀을 찾으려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또한 마찬가지로 군대에 있던 한 친구와 전화를 주고받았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막 신앙이 생겨서 군대 여유 시간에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진성아, 그런데 나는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맨날 똑같은 이야기만 하는 것 같더라. 굳이 성경을 다 읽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근데 그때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중훈아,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너에게 하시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인가 보다. 그러니까 그 말씀만 너에게 보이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말씀하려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말씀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말씀의 자리에 늘 나가 있어서 꾸준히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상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자리를, 일상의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상의 예배를 통해 부어지는 힘과 능력을 기대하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입니다. 말씀을 통해 힘과 능력을 얻게 하소서. 말씀을 통해 힘과 능력을 얻게 하소서. 이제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말씀을 통해 인도함 받게 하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게 하소서. 마지막 기도 제목은요, 말씀을 통해 힘과 능력을 얻게 하소서입니다. 또한 오늘 이 시간에 끝나고 있을 항존직 임직 예정자 교육과 내일 있을 온세대 예배, 그리고 특별히 말씀을 전하실 위임 목사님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